온타리오 한국맹인후원회가 다음 주 토요일인 이십팔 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웨스틴 프린스 호텔에서 기금 마련 조찬회를 개최합니다. 시각장애로 고통받는 이웃의 개안수술과 재활훈련을 돕기 위한 자리로 불우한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줄 것을 후원회는 부탁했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아코르 색소폰 동호회와 토론토 장로성가단, 염광교회 권사 찬양대가 찬조 출연합니다. 이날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는 극단 브랜치스가 후원을 위한 갈라 콘서트를 더퍼린 서울관에 마련합니다. 식사와 공연, 후원금을 포함해 백 달러이며 뮤지컬 메인곡과 창작 뮤지컬 작품의 한 장면을 선사할 예정입니다.
내가 오늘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어, 좀 경험하고 다시.